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12월 17일 목요일인데요. 예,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예, 아주 기온이 뚝 떨어져서 매우 춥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예, 오늘 또 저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이제 미국 시장 잠깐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또 국내 증시 전망, 유망 섹터 늘 말씀드리지만 수익 내는 얘기, 이런 순서로 방송을 진행할까 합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안내 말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정말 과분할 정도로 저희 회원방에 아주 급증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여의도 주식왕 출연했는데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막 폭증세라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제가 여러분들 그런 성원에 힘입어서 장중 무료 방송을 진행합니다. 예, 머니투데이 mtnw.co.kr 이게 나옵니다. 여기서 mtnw.co.kr 여기에서 제가 하루 종일 오전 한 9시부터 8시 한 40분부터 제가 여러분들 유튜브를 통해서, 유튜브는 좋은정보 주식TV가 아닙니다. MTNW입니다. 유튜브라든가 그 다음에 또 이 온라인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하루 종일 무료 공개 방송으로 모실 테니까, 예, 그동안 뭐 저의 방송 진행이라든가 장중, 예, 그냥 궁금하셨던 분들, 또 저하고 함께 공유하면서 이렇게 수익도 공유할 수 있는, 예, 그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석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예, 그리고 일단 어제도 막 제가 이제 여의도 주식하는데 한 6, 7분이 그 사이에 또 가입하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VIP 가입 회원도 있는데 제가 그때 말씀드린 한 150분 되면 저는 이제 회비 인상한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황맥기 런칭하고 맞물려서 그럴 가능성이 매우 크니 만약에 저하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물론 오늘 뭐 이제 직장 다니신 분들은 라이브 방송을 보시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미리 안내 드리는 거예요. 예, 1600-5908, 010-917-6345. 이 010-917-63 전화 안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1600-5908로 전화하시되, 만약 8시 이전에 하실 분들은 010-917-6345로 해서, 예, 문자 남겨주시면 좋은 정보 VIP 가입 요청 문자 남겨주시면 운영자가 전화를 할 거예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요즘 뭐 저희 방 너무 수익이 잘 나서 우리 VIP 하면 또 좋아하시고 뭐 그러다 보니까 많이 저에 대한 믿음을 가지셔서 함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시황 전략부터 잠깐 말씀드리면, 미국 증시는 혼조세예요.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오르고 아마존, 이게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올라서 나스닥이 좀 상승했죠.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무엇보다도 이 페이팔이라 해서, 예, 이거 바로 결제 수단 어제도 올라오고 오늘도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예, 이렇게 보시고 또 죄송합니다. 일라이릴리가 또 이렇게 또 상승하고 제약업종에서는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일단 지수를 뭐 보자면 이제 다우 같은 경우는 보게 되면은 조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좀 꾸준한 상승이죠. 뭐 당연히 이런 것들이 좀 올라서 괜찮고, 역시 기술제 랠리죠. 어제도 우리 코스닥이 먼저 올랐는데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다우존스는 좀 소폭 조정이에요. 핵심 키워드는 세 가지인 것 같습니다. FOMC에 있어서 계속 밀어주겠다. 쉽게 해서 부양책하겠다. 소비 판매는 조금 안 좋았고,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경기 그 부양책인데, 뭐 9천억 달러에서 뭐 서로 계속 주거니 받거니 그러는 것 같습니다. 뭐 그건 꼭 저는 뭐 된다고 보는 거고, 뭐 그닥 중요한 거 아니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 뭐 다우는 전고점에서 좀 눌리는 흐름, 나스닥도 오히려 이게 성장주의 논리죠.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국내 증시로 돌아와서 오늘 뭐 간략히만 설명드릴게요. 먼저 보게 되면 코스피는, 예, 오늘 보게 되면은 어제 좀 이제 올랐죠. 그리고 MSCI 한국 그 모건스탠리 한국 지수가 조금 뭐 내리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11선을 지킬 것으로 기대가 돼요. 그래서 계속 좀 견조한 흐름이고, 특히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진짜 이제 천스닥 얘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강하거든요. 단 이제 오늘 코스닥가 많이 높게 출발하는 다우와 함께 좀 나스닥이 올랐다 해서 높게 출발하면 오늘 또 음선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하시고, 하여튼 지금 이 구간에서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우리가 좀 기대하기 힘들어요. 어제 이제 뭐 애플이 급등함에 따라서 그와 다른 관련주 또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급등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느 섹터를 오늘 좀 볼 것이냐, 바이오 섹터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쪽에 좀 주안점을 두고 이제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오늘 제가 이것은 종목별로 종목에 대해서는 장중 무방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또 신규 종목 중에서는 제가 여러분들 이거 한 종목만 말씀드릴게요. 제일전기공업이 있는데 이게 그동안 좀 많이 내렸죠? 근데 이것은 오늘 우리가 한번 관심권을 둘 필요가 있다. 이게 AS 겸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이렇게 오늘 주봉을 보아도 오늘이 목요일이고 내일이 이제 금요일이니까 오늘은 좀 리바운드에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도 한번 볼 필요가 있고요. 또 이제 제가 이제 코로나19에서 지난 일요일 날 이제 그 코로나19 그 1030명 그때 처음 나왔을 때요. 이게 오늘 또 좀 보니까 어제 저녁까지 870명이 확정이고, 오늘 또 아유 저 1000명이 넘을 수도 있는데, 뭐 링네트 같은 거 뭐 어제 상한가 나오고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그랬는데, 코로나19 관련 종목들을 또 우리가 일부 봐야 돼요. 근데 워낙 그 섹터가 방대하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장중 무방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뭐 씨젠이라든가 이런 것도 상당히 좀 좋아 보여요. 자리는 이제는 씨젠도 만약에 좀 낮게 출발하거나 그러면 이것도 대략 한 22만 원 정도까지 볼만하니까 이런 것도 한번 우리가 관심에 둘 필요가 있다. 물론 종목은 자세한 것은 또 오늘 좋게 흐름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볼 거고, 또 하나 이제 비트코인이 2만 달러를 돌파했잖아요. 그러면 그와 달린 관련 종목들, 뭐 우리기술투자 이런 것도 또 한번 우리가 볼만하겠죠. 뭐 비덴트도 있는데 우리기술투자 같은 건 또 자리가 비교적 괜찮게 되고 있다. 뭐 하여튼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런 한번 관심에 같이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일단 마지막 또 수익 내는 얘기 간략히 말씀드리면, 이따 또 무방 하루 종일 시간이 있으니까 오늘은 진짜 꼭 참여하십시오. 어떻게 보면 저와 함께 하실 그런 좋은 정보에 그 승선할 수 있는 마지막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도 합니다만은, 어제 같은 경우도 하여튼 노바텍 13%, 이거 노바텍 이미 더블 난 거죠. 센코도 어제 우리 25,500에서 4%, ITM 반도체 5%, 그 다음에 TLB 이틀 동안 14% 급등, 뭐 이렇게 좋은 수익을 드리고 있네요. 명신산업도 한 48%, 엔젠바이오도 한 58%, 황맥기에서 포착해서 이렇게 급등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이때 52,000대도 ITM 반도체 샀구나. <laughs> 좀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이것도 좀 시간이 지났지만 그래도 이렇게 알찬 수익을 냈습니다. 저점 잡으면 수익이 나거든요. 예, 따라서 오늘 또 여러분들 날씨 추우니까 성공 투자하시고요. 제가 오늘은 뭐 종목 몇 개 이렇게 관심 종목 한번 드렸고 최대한 간략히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어요. 방송 참여하지 못하셔도 예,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 다시 한번 진짜 폭발적인 예, 우리 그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꼭 수익으로 보답할 거고요. 여러분은 끝까지 잘 들으셨으면 예, 구독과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또 누르실 필요 없어요. 좋아요 또 댓글 달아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그 제가 또 이제 저와 친구들 뭐 안내드리면 보시는 영상 밑에 오늘 무료 톡방이 있어요. 그래서 1번 방 이제 거의 한 10분 티오가 남았는데 1번 방이 1,500명이잖아요. 그래서 7777 참여코드, 2번 방도 참여코드 7777 이렇게 누르셔서 1번 방에 안 되면 2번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꼭 저한테 소중한 정보 받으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또 좋은 정보 선장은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